저장 함수입니다. PostgreSQL에서 저장 함수는 내장 함수처럼 하나의 row에 있는 데이터에 수행되는 스칼라 함수를 정의하는 것뿐만 아니라 rowset과 같이 여러 row를 포함하는 데이터를 반환하는 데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장 함수를 내장 함수와 구별해서 사용자 정의 함수라고도 합니다. 저장 함수는 create function 문으로 생성합니다. 그 다음에 함수명이 오고 괄호 안에 매개변수 목록이 옵니다. 매개변수 목록 다음에는 returns 예약어를 사용을 해서 반환할 타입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PLPG SQL 블록에서는 반드시 return문을 사용해서 값을 반환해야 합니다. 먼저 앞에서 작성한 rowset을 반환하는 에스피 Product Inventory 저장 프로시저를 저장 함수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 에프엔 Product Inventory 저장 함수는 ref cursor 타입의 inCursor 매개 변수를 갖습니다. 그리고 ref cursor 타입을 반환합니다. 그리고 open for 문을 사용을 해서 매개 변수에 지정된 커서를 엽니다. 그리고 앞에서 사용한 것과 동일한 질의문을 커서에 사용합니다. 다음에는 return문으로 커서를 반환합니다. 이 저장 함수를 실행해서 컴파일하면 저장 함수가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됩니다. 그리고 앞에서 마찬가지로 begin transaction으로 transaction을 시작하고 select 문에서 fn product inventory 함수를 호출하고 반환된 product inventory 커서의 모든 row를 가져와서 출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commit 문으로 transaction을 종료합니다. 이번에는 테이블을 반환하는 함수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n product inventory table 함수는 매개 변수를 갖지 않고 테이블을 반환합니다. 여기 테이블은 prod 아이디와 prod name, prod price, inv quantity column을 갖습니다. 그리고 return query문으로 select 문의 결과를 반환하는 질의를 반환합니다. 이때 select 문의 column은 이 테이블의 column과 순서 및 타입이 일치해야 합니다. 만약 타입이 다르다면 select column명 다음에 콜론 두 개 연산자를 사용해서 타입을 변환해야 합니다. 이제 이 저장 함수를 실행해서 컴파일하고 이와 같이 fn product inventory table 함수를 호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결과를 보여줍니다. 이번에는 특정한 제품의 평균 주문 수량을 구하는 함수를 생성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Fn avg order quantity 함수는 integer 타입의 inid 매개 변수를 갖습니다. 그리고 integer 타입을 반환합니다. 먼저 integer 타입의 lavg quantity 변수를 선언하고 select문에서 order item 테이블에 product 아이디와 inid 매개 변수로 전달된 인수값과 같은 row에 order item quantity의 avg 함수를 호출한 결과를 lavg quantity 변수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return문으로 lavg quantity 변수의 값을 반환합니다. 이 저장 함수를 실행해서 컴파일한 다음에 이와 같이 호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결과를 보여줍니다. 이번에는 특정한 고객이 구매한 제품의 총 구매액을 반환하는 함수를 작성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Fn sum purchase 함수는 integer 타입의 inid 매개 변수를 갖습니다. 그리고 integer 타입을 반환합니다. 먼저 integer 타입의 lsum 변수를 선언합니다. 그리고 select 문에서 orders 테이블과 customer 테이블, order item, product 테이블을 join해서 customer 아이디가 inid 매개 변수로 전달된 인수값과 같은 row에 product price 곱하기 order item quantity의 sum 함수를 호출한 결과를 lsum 변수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return문으로 lsum 변수의 값을 반환합니다. 이 저장 함수를 실행해서 컴파일하고 이와 같이 함수를 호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결과를 보여줍니다. 데이터베이스에서 저장 함수를 삭제할 때는 drop function 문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삭제할 함수명을 지정합니다. 그리고 drop function 문으로 fn sum purchase 함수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